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큰 용사가 승리하는 작은 방법, 큰 용사가 승리하는 작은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이렇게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예배자로서 이렇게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춤추는 참 예배자가 되자라고 그렇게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신기한 것은 우리가 계속 예배를 드리고 예배에 대해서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예배는 그냥 나 혼자만 이 자리에서 이 시간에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자꾸만 우리의 삶으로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배를 통해서 옆에 있는 친구를 보게 되고 우리가 한 마음이 되고 한 목소리를 내게 되고 그렇게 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자로 세워가시는 은혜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그 예배의 모습, 우리가 어떤 예배자 되기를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는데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말씀을 시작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혹시 우리 친구들은 힘 빼는 훈련이 있다는 거 알고 있나요? 힘 빼는 훈련. 혹시 힘 빼는 훈련을 해본 적이 있어요? 너 너무 힘이 들어갔어. 힘을 빼야 돼. 라고 그렇게 하는 훈련이 있답니다. 대표적으로 어떤 운동이 있냐면은 혹시 우리 친구들 중에 골프 쳐본 친구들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 골프가 이야기할 때 어떻게 하냐면은 힘을 주는데 3년이 필요하고 또 힘을 빼는데도 3년이 필요하대요. 3년이면 굉장히 오랜 시간이죠. 그래서 골프 이렇게 스윙을 할 때 이 힘을 주고 힘을 빼는 게 3년이나 필요하다고 합니다. 또 골프뿐만 아니라 어떤 게 있냐면은 우리 친구들이 혹시 들어봤는지 모르겠어요. 보컬 트레이닝이라고 알아요? 예, 이제 노래를 잘 하도록 하는 그런 이제 학원 같은 건데요. 여기에도 말하기를 우리가 노래를 잘하고 이렇게 높은 음을 우리가 소리를 내려면은 막 목에 힘을 줘서 내야 될 것 같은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목에 힘을 빼는 것이다. 그래서 이 노래 연습을 할 때에도 훈련을 할 때에도 유튜브에 보니까 목에 힘 빼는 법, 목에 힘을 빼야지 또 이렇게 잘 목소리를 낼 수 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힘 빼는 훈련도 우리한테 필요한 것 같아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라고 이야기하시냐면은 저렇게 운동에도 힘 빼는 훈련이 필요한 것처럼 우리에게도 우리가 힘을 빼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제 그 훈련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어떤 예배자 되기를 원하시는지 함께 화면을 보고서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화면을 보고 외쳐보도록 할게요. 시작! 승리를 위해 나의 힘을 빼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춤추는 참 예배자가 되자. 네, 맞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친구들이 내 힘으로 내가 해야 돼, 혹은 내가 할 수 있어, 이렇게 교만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힘을 빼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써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은요, 사사기의 말씀이었어요. 우리 친구들이 어묵을 통해서 계속 이렇게 묵상하고 있는 주제이기도 하죠. 책이기도 하죠. 근데 이 사사기의 말씀은요, 이렇습니다. 모세랑 여호수아가 죽고 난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를 알려주는 게 사사기예요. 근데 어떤 일들이 생겼냐면은 모세랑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이랑 함께 있을 때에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모세랑 여호수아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것을 봤어요. 그쵸? 하나님이 불기둥으로 구름기둥으로 그리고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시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모세랑 여호수아가 죽고 나서 그 뒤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되었냐면은 하나님을 모르는 세대들이 이제 태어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막 함께 하셨던 것들을 같이 보았던 그 사람들이 죽고 그 자녀들이, 그걸 보지 못했던 사람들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된 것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떤 일이 생겼냐면요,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죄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또 하나님께서는 그냥 두지 않으세요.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날 것 같으니까 이웃 나라들을 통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혼내십니다. 그러면 또 막 이렇게 힘들어하면은 또 하나님을 기억해서 찾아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누구를 보내시냐면은 오늘 우리의 읽은 말씀 책이죠. 사사들을 보내십니다. 그래서 이 사사들의 이야기가 바로 사사기예요. 이 사사들을 보내셔가지고 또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시면은 또 평화가 몇 년간 찾아오죠. 그럼 이스라엘이 어떻게 되냐면은 또 하나님 잊어요. 죄를 짓고 다시 또 하나님이 혼내시고 또 그러면은 사사를 통해서 울부짖으면 구해주시고 또 다시 평화가 지속되다가 또 죄를 짓고, 이거를 계속 반복하는 것이 하나님이 마치 없는 것처럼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는 모습들의 이야기가 바로 사사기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본 이야기도 그것인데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죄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디안이라는 옆에 나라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공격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중에서 사사를 세우시는데 우리가 함께 읽은 누구냐면은 기드온이라는 사람이었어요. 오늘 하나님께서는요, 기드온을 부르셨듯이 우리 친구들도 부르십니다. 우리 친구들을요, 그냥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기드온처럼 부르십니다. 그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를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입니다. 함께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목소리로 우리 파란색이랑 빨간색 글씨만 읽을게요. 시작!
자, 나는 하나님의 큰 용사예요. 근데 용사 같지가 않아요. 한 번 더 큰 목소리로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큰 용사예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보실 때요, 우리 친구들이 나를 어떻게 내가 어떤 사람이야 라고 느끼는 것과 관계없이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을요, 무엇으로 부르신다고요? 큰 용사로 부르신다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기드온이라는 사람을 부를 때도 하나님께서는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부르실 때 뭐라고 부르셨냐면은 이렇게 부르셨어요. 이렇게 빨간색 글씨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힘센 용사여, 큰 용사여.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친구들을요, 큰 용사여, 힘센 용사여 라고 부르십니다. 여러분 힘이 센가요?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모습을 볼 때, 아, 나는 힘이 작은데, 아직 5학년인데, 아직은 4학년이고 이제 5학년 되지 않았는데, 그런 친구들도 있잖아요. 그쵸? 우리 6학년, 5학년 친구들이 여기 있는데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보실 때에는요, 지금 나의 모습만 보지 않으십니다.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앞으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지를 보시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것이죠. 큰 용사요. 우리 친구들은 힘센 용사고 큰 용사로 하나님께서 부르실 겁니다. 오늘 기드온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래서 기드온을요, 하나님께서는 큰 용사로 부르셨는데 기드온은 자기 스스로를 그렇게 큰 용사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나의 모습을 볼 때에 내가 무언가를 잘하는 것이 있어서 내가 힘센 용사인가, 큰 용사인가 생각할 수 있죠. 내가 뭔가 남들보다 더 잘해야지만, 공부 등수가 높아야지만 나는 큰 용사일까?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니라는 거예요. 기드온도 아니었어요. 말씀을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큰 용사여 라고 보자마자 기드온에게 나타나시자마자 큰 용사여 라고 이렇게 부르셨어요. 근데 그래서 기드온이 자기가 용사가 아니니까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우리 함께 노란색 글씨만 읽어볼게요. 시작! 가장 약합니다. 그리고 저는 제 집안에서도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 그러니까 이 기드온이 속한 지파가요, 가장 약한 지파였고요. 그리고 기드온은 그 중에서도 가장 작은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이죠. 큰 용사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드온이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기드온의 지파가 그런 지파라는 것을 몰랐을까요? 몰랐는데 기드온이 큰 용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큰 용사요! 라고 불렀는데, 하나님 저 아닌데 작은 사람인데, 미안하다. 그러고 그냥 가실까요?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알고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근데 그 기드온의 지금의 상황만을 보신 것이 아니에요. 기드온이 말한 대로 지금의 그 상황은요, 약하고 작은 사람이었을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은 큰 용사여라고 부르신 다음에 이렇게 또 이야기해 주셨어요. 우리 노란색 글씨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 여러분, 이게 정말 중요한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친구들을 부르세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예배자로, 하나님 믿는 믿음의 자녀로 부르십니다. 그리고서 우리 친구들을 큰 용사라고 이야기해 주세요. 근데 우리 친구들이 내 모습을 보았을 때에는, 내가 남과 나를 비교했을 때에는 그렇게 생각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물론 그게 사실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을 그렇게 큰 용사로 부르시고서 가만히 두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신다고요? 함께 하신다 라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기드온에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의 지금 그 모습만을 보지 않았어요. 기드온은 거의 많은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막 숨어 있고 막 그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숨어 있는 기드온에게 너는 큰 용사야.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라고 이야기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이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을 여러분을 볼 때에 이런 생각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과소평가하지 말기. 과소평가하지 말자. 네, 우리 친구들이 나를 볼 때 과소평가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친구들이 누구랑 비교했을 때 좀 못하는 것이 있다고 스스로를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큰 용사라고 부르셨고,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예배자로 불러주셨고, 우리 친구들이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만들어 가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그 모습에 너무 우리 친구들이 의기소침해하지 마세요. 근데 두 번째로요, 우리 친구들 몇 명의 얼굴들을 좀 보니까, 지금 예배드리는 친구의 얼굴들을 보니까 이런 친구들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목사님, 저는 큰 용사예요. 그럴 줄 알았어요. <laughs> 그래서 전 정말 대단하고 멋진 사람이온 거예요. 알고 있었어요. 이렇게 생각하는 좀 이렇게 교만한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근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이렇게도 이야기하세요. 우리 함께 따라해 볼까요? 과대평가하지 말자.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스스로를 과소평가하면 안 되지만 또 과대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교만한 마음이 있어서는 안 돼요. 왜냐하면은 하나님의 큰 용사는요, 이런 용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말씀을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여러분, 큰 용사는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용사인데 그냥 내 능력으로, 내 힘으로, 내 잘난 것으로 용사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무엇이냐면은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으로 큰 용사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기드온이 하나님 부르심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막 용기를 주셨어요. 그래서 기드온이 이제 전쟁을 합니다. 미디안 사람들이랑. 근데 미디안 사람들이 그때 몇 명이었냐면은 13만 5천 명이었어요. 이스라엘을 공격하러 온 사람이. 근데 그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기드온과 함께 모인 사람들이 몇 명이었냐면 바로 3만 2천 명이었습니다. 너무 차이가 많이 나죠. 근데 하나님께서 이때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습니다. 시작! 그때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미디안 백성과 싸울 이스라엘 얼마라고요? 너무 많다 라고 이야기하세요. 빨간 글씨 계속 읽어볼게요. 시작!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기들 힘으로 싸워 승리했다고 자랑하는 것을 듣고 싶지 않다. 하나님이 너 자랑하는 거 꼴 보기 싫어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너네들이 자랑하는 그 모습이 잘못됐으니까. 그러니까 아이들이 자녀가 잘못된 길로 가면은 부모님이 바로 잡아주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된 길로 가려고 하니까 그렇게 교만하고 내 힘으로 이겼어라고 생각하는 그 생각을 하지 않게 하시려고 사람을 줄이기 시작하십니다. 그 모습을 보고 싶지 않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틀렸으니까. 그래서 사람을 줄이기 시작하십니다. 뭐 두려움이 있는, 걱정이 되는 사람들 나가라고 하셔요. 그래서 1만 명이 남았습니다. 그런데 1만 명도 뭐 10배나 넘는 차이잖아요. 그쵸? 근데 거기서 또 줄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에서 적혀 있죠. 이거를 물을 먹을 때 이렇게 핥아 먹은 사람만 남겨라. 그래서 몇 명이 남게 되냐면 300명이 남게 됩니다. 여러분, 결국 어떻게 될까요? 13만 5천 명 하나님께서 이 많은 군사들이랑 전쟁을 하는데 300명만 남기라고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300명 남기라고 하셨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져버렸을까요? 승리했어요. 이 300명으로 기드온과 300명의 이 사람들이 미디안의 13만 5천 명과 싸워서 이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요, 스스로를 과대평가하면 안 되고요. 그리고 우리의 모습을 보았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할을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을 예배자로 불러주시고 큰 용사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어떤 일을 하게 하셨어요. 그러면은 지금 오늘의 우리 친구들의 모습이요, 하나님께서 나를 승리하게 하실 수 있는 100%의 상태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지금 우리 친구들이 어떤 싸움에서도 어떤 전쟁에서도 지금의 그 상태로 만드셨다면 그 상태로 승리하게 하신다는 것을, 그 상태가 바로 100%의 승리의 상황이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에게는요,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힘을 빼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골프에서도 이 힘을 빼는 훈련이 몇 년, 3년이나 걸린다고 했어요. 단순하지만 쉽지는 않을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훈련, 하나님은 내 힘을 빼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내가 막 자꾸 걱정되고 막 그런 상황이 있어도 자꾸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훈련을 우리가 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기드온이요, 아까 말했죠? 겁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자꾸만 겁이 많아서 하나님한테 막 확인하고 물어보고, 하나님이 널 큰 용사여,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하나님, 내가 맞아요? 너와 함께 할 거야. 이렇게 계속 이야기해 주시는데도 뭐 이렇게 보여주세요 라고 하면서 자꾸만 증거를 이렇게 요청했어요, 하나님한테. 근데 기드온이 잘한 게 뭔지 아세요? 바로 그렇게 막 의심하고 걱정하면서도 하나님한테 질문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기드온은 계속해서 하나님한테만 질문했던 거예요. 내가 걱정된다고 해서 하나님을 떠날 수 있죠. 내가 좀 잘 된다고 해서 하나님을 떠나가지고 내 막 힘으로 잘 된다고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기드온은 계속 걱정되니까 하나님한테 질문했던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기드온의 이 모습을 배우기를 원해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무언가를 하기 위해 불러주셨다면, 우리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무언 마음이 있다면 그 일들을 위해서, 그 일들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내 힘을 의지할 때 우리가 승리할 수 있을까요? 몇 퍼센트나 될까요? 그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뭐 한 반은 이길 수 있지 않을까? 뭐 80%는 이길 수 있지 않을까? 한 10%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아닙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싸움에서는 0%의 확률밖에 없다는 것을, 질 수밖에 없다는 것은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렇게 해서 승리해가지고 아, 내가 승리했다라고 하는 그 마음을 먹지 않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는 우리 친구들한테 혼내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게 하셨던 것처럼, 이웃나라를 통해서 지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을 혼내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때에 기억해야 되는 거죠. 아, 내가 잘못했구나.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했구나 라고 기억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이제 마무리할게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용사로 부르심을 받았는데 두 가지를 기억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내가 큰 용사라는 것.
이것을 꼭 잊으면 안 돼요. 우리 친구들이 예배자로 부르심을 받았고 한 명 한 명을 나는 큰 용사다. 그러니까 남과 비교해서 판단하지 마세요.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나는 이걸 잘 못해서 나는 뭐 부족한 사람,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큰 용사입니다. 근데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는데 무엇이냐면 큰 용사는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쉽지는 않지만 우리가 꼭 훈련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약속해 주신 것이 있어요. 하나님 부르시면서 약속해 주신 것이 있는데 무엇이냐면 바로 이 말씀입니다. 우리 노란색, 빨간색 글씨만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너는 마치 단 한 사람하고만 싸우는 것처럼 미디안의 군대와 싸워 쉽게 물리칠 것이다. 이게 기드온을 처음 불렀을 때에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약속하신 것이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예배자로 부르시고 우리 친구들에게 무언가를 하기 위해 부르셨을 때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내가 너와 함께하면, 그리고 너가 나를 의지하면 정말 단순하게 쉽게 이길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이 단순하게 그냥 하나님 의지하기를 바라세요. 다른 방법이 아니라. 사실 근데 이게 어렵습니다. 아까 우리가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골프에서 힘 빼는 거 3년 필요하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힘 빼는 것이 어려운 것이죠. 우리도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 쉬운 일은 아닙니다. 단순하지만 쉬운 일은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하나님만 의지하는 훈련이 됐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에게 몇 퍼센트의 승리를 약속하신다고요? 100%. 너를 쉽게 이기게 할 것이다. 약속하신다는 이 말씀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간에 기도할 때 두 가지 기도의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요, 내가 큰 용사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내가 이 세상 속에서도 학교 속에서도 가정 속에서도 큰 용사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는 용기를 주세요 라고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학교에서는요, 그리고 또 우리 세상에서는요, 우리가 믿지 않는 세상에서는요, 우리 친구들요, 자꾸만 작게만 평가하게 합니다. 그리고 남과 비교해서 나를 판단하게 합니다. 등수, 성적이 좋아야지 나는 멋진 사람, 좋은 사람, 큰 사람. 그리고 성적이 낮으면은 나는 작은 사람.
너는 모자란 사람이야. 그렇게 우리를 기준을 지어서 평가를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오늘 그렇지 않아. 너는 그냥 하나님께서 널 큰 용사로 부르셨어 라고 이야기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이 말씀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누가 뭐라고 하든지, 어느 누가 뭐라고 하든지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큰 용사로 부르시고 계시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며 용기를 가지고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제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했을 때에 어쩔 때 잘 될 수 있죠. 그러면 교만해지면 안 돼요. 그냥 다시 하나님을 또 의지하는 겁니다. 단순하지만 강력한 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방법을 우리 친구들이 믿을 수 있는, 훈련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이 시간에 주님의 이름을, 우리를 승리하게 하시는 주님의 이름을 부르짖으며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 가운데에서 이 세상의 하나님 기준에 공부가, 하나님 외모가, 하나님 내가 무엇을 잘하는 것이 하나님 내가 큰 사람이 되는 그런 기준을 이야기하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큰 용사라고 말씀해 주신, 하나님께서 나를 이 자리 가운데 예배자로 불러주신 그 은혜를 깨닫고 믿음으로 용기 있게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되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자꾸만 세상 가운데에서 자신감이 없어지고 용기가 없어질 때에 너는 큰 용사다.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 내가 너를 그렇게 만들 것이다. 약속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붙들며 기억하며 용기를 잃지 않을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한 명 한 명 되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사람을 만날 때에도 그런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보게 하시고 또 나를 볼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어딜 가든지 언제나 어느 순간에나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이 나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 잘되고 나의 형편이 나아지고 하나님 문제가 없다고 하여서 하나님 의지하는 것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승리의 방법, 하나님 100% 승리할 수 있는 그 믿음의 방법을 하나님 끝까지 붙들 수 있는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을 이 자리 가운데에 춤추는 참 예배자로 불러주시고 우리가 함께 믿음으로 용기 있게 예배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큰 용사라고 불러주셨기에 하나님, 우리가 용기를 잃지 않습니다. 하나님, 담대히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가 세상 가운데에서 100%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 단순한 비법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그것을 기억하며 오늘뿐만 아니라 하나님 내일도 이번 한 주도 그리고 매일의 삶 가운데에서 언제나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 훈련을 계속해서 해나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언제나 승리하는 소년부 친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하나님의 큰 용사임을 기억하기에 나를 과소평가하지 않고 또 하나님의 용사이기에 하나님만 의지하기로 결심하였던 우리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그리고 모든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